슈퍼마리오 원 퍼즐 맵입니다. 일단 원 같은 경우에는 다들 아시다시피 오브젝트를 제가 잡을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뭐 거북이라든가 파워 같은 거를 잡을 수가 없다. 일단 하나 다 쳐봐. 다 쳐봐. 들어가봐요. 일단 다 쳐 그냥. 버섯. 아하, 요렇게 해가지고 길을 연 다음에 터뜨려가지고, 어허 어허. 잠깐만, 근데 망했어. 어허, 방금 저기 파워 겹친 대로 나왔고요. 빨리. 아니지, 근데 이거 발판을 떨구면 내가 올라갈 수가 없는데? 허허. 어, 뭐야, 방금 블록 뿌개지는 소리 나지 않았어? 아닌가? 잘못 들었나? 아, 아, 이게 올라가면서 떨구는 거구나. 알겠습니다. 빡 하고 올라가고 이러면 되잖아. 이러면 되죠? 이러면 이제 여기 문을 들어갈 수가 있어요. 여기 들어가면 돼. 가 안 들어가지네. 이거 미리 올라와 있었어야 되네. 아, 방송 보통 두 시쯤에 키는데, 그러니까 방송 시간을 두 시, 여섯 시로 잡아놓긴 하는데 두 시에 키는 경우가 좀 많이 없긴 하죠. 한 두 시 한 십오 분? 이십 분? 다시 가자. 치고 올라가고 여기 미리 올라가 있어요. 요렇게 들어갑니다. 여러분은 지금 내가 큰 상태잖아요? 그럼 대포를 밟으면서 여기 왼쪽으로 넘어갈 수가 있어. 작은 상태면 화살표 블럭에 걸리는데 이게 들어가집니다. 요렇게 다시 버섯을 먹죠. 근데 그 다음은 뭐 해야 돼? 아하, 저기 밑으로 떨어져야, 떨어지면서 열쇠문을 들어가는 거네요. 여기 이렇게 떨어지면서 열쇠문을 들어갑니다. 그럼 여기에 이제 버섯이 나오겠지? 먹고 뿌개고 가시뚜껑 끼고 올라가고 파워를 터뜨려야 되는데 파워를 터뜨려야 되는데 다시 봅시다. 오케이, 뭔가 바뀌었죠? 저 검은 꽃이랑 가시, 잠깐만 잠깐만 길이 막혀버렸네? 다시 갈 수가 없네? 아하, 거북이가 생긴 건 좋지만 길이 막혀버려가지고 이걸 이렇게 똑같이 한다? 이러면은 저는 죽은 거예요. 이렇게 뚫고 올라가고, 지금 문을 어떤 문을 선택해서 들어가느냐, 바로 요 문. 이러면 이제 오른쪽으로 와가지고 여기를 갈 수가 있죠. 내가 아까 이걸 안 해가지고 망한 것 같았어. 지금 여기서 이제 좀 고민되는 게 P 스위치를 떨궈서 밟을까 말까. 아니야, 그냥 한번 리셋 해볼게요. 리셋. 그래, 저 두더지, 저 두더지가 있었단 말이죠. 저의 역할이 뭐냐? 이 두더지의 역할은 뭘까? 따! 야, 내가 가시뚜껑을 날렸으면 안 되는데, 친구. 아, 이거 아닌데, 친구. 망했네. 하하. 아, 이 피스위치 밟을 수가 없잖아, 이러면. 아. 아니, 근데 사실 가시뚜껑이 있었다고 하더라도 어떻게 해야 되나? 아하. 아하. 가시뚜껑이 있었다고 하더라도 열쇠문을 다시 들어갈 수가 없는 상황인데. 일단 P 스위치를 쳐보자. 이렇게 치고 요거를 빡! 빡! 잠깐만. 그러네. 여기 이렇게 들어와 버리면 가시뚜껑을 또 날리네? 아, 나. 아, 방금 가시뚜껑이, 아니, 가시뚜껑을 살릴 수가 없는데. 지금 이 상태에서 만약에 가시뚜껑이 있었다 그러면은 여기 오른쪽 위에 올라가가지고 저 물음표 박스 뿌개버리고 밑으로 내려가서 파워 쳐버리고 그러면 게임이 끝났겠네요. 근데 어떻게 그런 상황을 만들 수가 있지? 지금 두더지를 사용을 안 했어요. 두더지, 두더지, 두더지. 일단 이번 판은 망했는데 두더지.
P 스위치를 옮기라고? P 스위치를 옮기라고? 그것도 생각을 안 한 건 아니었는데 타이밍이 안 나오던데? 이 P 스위치를 옮길, 옮기려면 제가 머리 위로 P 스위치를 놓은 다음에, 아, 순서를 바꾸면 되는구나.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근데 어디로 옮겨? 어디로 옮기면 뭐가 될까요? 이걸 오른쪽으로 옮겨? 오른쪽으로 옮긴다고 뭐 달라져? P 스위치를 옮기는 것도 생각을 했었는데 발판이랑 같이 떨어지길래 안 된다고 생각했는데 순서를 바꾸니까 되긴 됐는데 의미가? 아, 왼쪽으로 옮기는 건가? 떨구는 건가? 아! 대박. 이게 이렇게 된다고? 와우. 이거 뭐 버그라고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어떻게 이게 돼? 저도 가시 먹고는 못 작아질 줄 알았는데요. 작아지네요. 바이. 아, 그런 거였나. 두더지의 역할은 저를 찌부짜부 시키는 역할이었습니다.
잠깐만, 이거 근데 나 이거 P 스위치 이거 안 밟아놔가지고 이거 좀 꼬인 거 아닌가 이거? 잠깐만, 지금 다시 가도 의미가 없잖아. 비켜. 너 이제 없어도 돼. 이제 여기서 터뜨리고 올라가고 거북이로 파워 또 치고. 잠깐만. 아, P 스위치 또 치고 와야 돼? 아, 아, 아니 이거 시간이 되나? 아니 이게 시간이 돼? 아, 그게 아니라 파워를 쳐가지고 동전을 날려버리는 건가? 이러면 됐네요. 오케이, 끝났어. 아, 이거는 진짜 P 스위치로 그렇게 깔리면서 작아지는 게 해법이었, 해결 방법이었는데 그거 모르면 못 깬다 이건 진짜.